인사부터 할까요? 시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김현진의 부전자전 노래교실. 오늘은 저희 아버지와 함께 네, 강진 씨의 삼각관계라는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삼각관계 불러보셨어요 혹시?
아, 듣기는 많이 했는데, 에, 이제 아들이, 아들이 가르쳐 준다 하니까 좀 배우면서 한번 불러볼게요.
네. 불러보는 거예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들음 끝물로 먼저 이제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일 거예요.
예.
아버지, 제가 일 절을 불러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이제 따라서 할게요. 알겠죠? 자, 갑니다.
예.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아, 노래가 끝나서 박수를 쳐주셔요. <laughs> 어땠어요? 아들 노래? 예.
아, 배우면 재밌겠는데, 한번 배우도록 할게요.
예. 아니, 아니 아들 노래 어땠냐고 평가를 해가 하시려고.
아, <laughs> 아들의 평가, 아들, 아들이야 뭐 음악 강사니까 잘 부르는 건 사실이지.
예. <laughs> 네.
내가 평가를 할 정도 되면은,
아, 그렇죠. 하여튼 그래도 이제 그 이렇게 뭐 들었을 때, 아, 참 노래가, 예, 노래 느낌이 어쨌다.
아, 느낌이, 예. 아, 노래 느낌이, 뭐 강진 씨가 부르는 것보다 더 잘 부르는 것 같아, 아들이 부르니까.
네. 아들이 부르니까 <laughs> 일단, 일단 아부 점수 먹고 들어갑니다.
아,
<laughs> 자, 이제 한 소절씩 배워볼 건데요.
아,
자, 이 노래는 약간 그 간드러지게 넘어가는 게 아주 포인트예요. 그래서 음정 박자도 중요하지만 밀었다 당겼다 들었다 놨다 해야지 노래를 아주 맛, 맛이 나게 부를 수 있어요. 자, 첫 소절 가볼게요. 갑니다. 준비.
자, 앞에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볼게요. 누군가부터 갑니다. 정박에 누군가 한 사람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첫 박에 들어가는 거예요. 누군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작.
누군가
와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는데, 자, 누를 누에서 흔들리지 말고 쭉 밀어주세요. 누군가.
누군가
그렇죠. 굴릴 때는 정확히 몸을 좀 써서 굴려주면 훨씬 더 맛이 나요. 시작.
누군가
누.
한 사람이
어, 너무 잘했어요. 한 사람이, 한 사람. 꺾는 부분을 람 이렇게 타고 가는 게 어렵거든요.
사람이 한, 한 사람이 한,
연습해보세요. 한. 네, 좋았는데 음이 틀렸어요. 한, 아니요. 한사가 아니라 한사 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연결해 볼게요. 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누군가 한 사람이
와우, 좋아 불어. 멋져 불어. 와, 너무 잘하신다.
어, 한 사람.
네, 아니, <laughs> 그 혼자 중얼거리시면 안 되고 <laughs> 제가 신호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어떻게 좀 지금 한 소절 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좀 잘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자, 그 다음 볼게요. 울어야 하는 사랑의 부분은 울어야 앞에 보면 뭐 보이죠? 쉼표가 있어요. 숨을 크게 마셔야 돼요. 크게 한번 이렇게 뭔가 아버지가 밤길을 가는데, 네, 네, 울어야 하는 사랑에.
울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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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하는 에서 우
네, 아니 울어야 앞에서, 울어야 앞에서. 제 설명을 듣고 가셔야 돼요. <laughs> 혼잣말 하시면 안 돼요. 자, 울어야 앞에서 크게 숨을 쉬어야 되는데 어떻게 쉬냐? 저를 한번 보세요. 제가 제, 저를 한번 보세요.
한 사람이 끝나고
아니, 한 사람 앞에 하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울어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볼게요. 연결해 볼게요. 제가 볼게요. 한 사람이 둘, 셋, 넷. 울어야 하는 사랑에. 울어야 앞에서 크게 쉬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죠? 자, 누군가부터 시작. 누,
누군가 한 사람이
셋, 넷, 쿵.
울어야 하는 사랑에
오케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울어야 시작. 셋.
울어야 하는 사랑에
울어야 하는 사랑에. 반주 듣고 그 다음 볼게요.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자, 아들이 선창하고 아버지가 따라하는 거예요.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시작.
삼각형을 만들어
잘하셨어요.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대주시면 훨씬 소리가 크게 날 거예요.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시작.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그렇죠. 그렇게 크게 하셔야 돼요. 자, 을에서 삼각형을 해서 한번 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을 이렇게까지 해볼게요. 시작. 삼각형을 시작.
삼각형을.
그렇죠. 을 이렇게 접어지는 거 느껴졌죠? 을 한 다음에 만들어 놓고 해볼게요. 시작.
만들어 놓고.
그렇죠. 코는 짧게 하셔야 돼요. 만들어 놓고 뒤로 빼주면 안 되고 뒤에 잘라졌기 때문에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시작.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오, 너무 잘하셨어요. 기로에 선 세 사람 시작.
기로에 선 세 사람.
자, 음이 틀렸네요. 기로에 선 시작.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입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음이 올라갔다가 다 뚝 떨어지죠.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그래서 사람의 세 사람이 두 번 나오잖아요. 앞에 있는 세 사람에서 한번 잘라주셔야 돼요. 기로에 선 세 사람 하고 잡아보세요. 시작.
기로에 선 세 사람.
그렇죠. 세 사람. 와우, 너무 잘했어요. 금방 배우시네. 세 사람. 이거는 좀 남성미 있게 좀 목소리를 쭉 깔고 부르셔야 돼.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할 수 있것이요?
오케이.
할 수 있것이? 그럼 아버지 일도 아니요.
오케이.
일도 아니야.
일도 아니에요.
그렇지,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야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것이요?
일도 아니에요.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시작.
기로에 선
아니 아니, 거기서부터 삼각형부터 시작.
삼각형을 만들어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가까이 대시고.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이제 처음부터 해볼 거예요. 처음부터. 아까 제가 조, 조심해야 된다는 부분 생각하면서 부르셔야 돼요. 갑니다.
어디, 어디서부터?
처음부터. 자, 누군가 하나, 둘, 셋, 넷.
누군가 한 사람이
셋, 넷, 쿵.
울어야 하는 사랑에.
짜라란 짜라짜짜짜라짠 짠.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좋다. 아우, 잘했어요. 자, 이제부터는 이제 고음이 나오기 시작해요. 음을, 배임을 좀 주시고 고음을 내셔야 돼요. 자, 앞에 첫 손 사랑을 고집하면 사랑을 사랑을 고집하면, 음도 높은 데다가 꺾어서 돌리는 부분이 나와요. 사랑을, 자, 이 부분만 해볼게요. 시작.
사랑을
그렇죠. 그 다음에 고집하면, 시작.
고집하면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이걸 자연스럽게 돌려주시면 돼요. 고집하면, 고집 꼬리 올려주고 하면 돌립니다. 고집하면 시작.
고집하면
오케이. 친구가 울고 시작.
친구가 울고
네, 아주 멋지게 틀리셨어요. 멋지게 틀리셨어요. 너무 흥분하시니까 소리가 업이 됐어요.
친,
친구가 내려야 돼요. 시작.
친구가 울고
친구가 울. 오케이, 그거예요. 기억하셔야 돼요. 한 번 더 사랑부터 갈게요. 갑니다. 자, 사랑을 고집하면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고집.
고집하면
둘, 셋, 넷. 친.
친구가 울고
와우, 좋았어요. 자, 비슷한 멜로디인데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우정을 따르자니 합니다. 시작.
우정을 따르자니.
와우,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가수 하신다고 지금 막 하게, 와, 이렇게 잘하실 줄 몰라요.
앞으로, 앞으로 가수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음악 낸다고 하시게 생겼어요. 우정을 따르자니 시작.
우정을 따르자니
짜자잔짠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한 박자 쉬고 들어간 거예요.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내가 우네 사랑이 우. 여기는 악보에는 쉼표가 없지만 사랑 앞에서 살짝 쉬고 들어가야 돼요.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해볼게요. 시작.
내,
내가 한 박자 앞에 내가 우네에서 쉽니다. 하나 둘 쉬고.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오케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사랑을 고집하면 친구가 울고 이 부분부터 갈 거예요. 갑니다.
사랑을 고집하면 하나 둘 셋 넷 사
사랑을 고집하면
둘 셋 넷
친구가 울고
짜잔 짠 짠 짜리 짠 짠
우정을 따르자니
셋 넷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천천히. 자, 끊어볼게요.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여기서 많이 틀려요. 하필이면 시작.
하필이면.
그렇죠. 하필이면 이렇게 들어버렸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필이면 해볼게요. 시작. 네, 내 면이 내려가야 돼. 하필이면 시작.
하필이면.
오케이, 그거예요. 면이 내려간다는 거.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시작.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왜 내가 너를 네, 여기는 약간 어떤 그 원망하는 느낌.
왜 내가 너를.
내가 하필이면 왜 너를 사랑해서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 이거 원망하는 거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감정이 점점 증폭되는 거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앞부분을 여리게 시작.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더 세게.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오, 그거예요. 뒤에 뒤에 하필이면이 더 세게 나오는 거예요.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뒷부분이 더 감정이 나오게 해볼게요. 시작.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헤이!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마무리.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오케이, 잘했어요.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시작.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세 사람. 꺾는 게 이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세 사람. 시작. 세 사람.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시작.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와우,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부분, 엔딩 부분 연습해 볼게요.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쉬고 쿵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여기까지 할 거예요. 준비 갑니다.
하나, 둘, 하필이면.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헤이!
하필이면 왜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헤이! 우와, 너무 잘하셨어요. 와, 어때요? 할 수 있겠시요?
오케이 하고 해야죠.
아니요, 일도, 일도 아니요라고.
오케이. 일도 아니요, 그거는.
그러죠. 할 수 있겠시요? 그러면 어, 그렇게 그렇게 일도 아니요 하셔야 돼요.
일도 아니요.
자, 이제 배웠으니까 제 반주에 맞춰서 일 절 끝까지 한번, 일 절, 이 절이 같으니까 일 절 한번 쭉 불러볼 거예요. 어떻게 자신 있겠시요?
어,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를 조금 넣어드릴게요. 제가 에코를 살짝 아 해보세요.
음, 아, 아, 어, 어, 어.
크게. 네, 마이크를 최대한 입에 붙이시고 부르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죠? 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필요했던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오! 박수 한번 치세요. 야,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오늘 자 삼각관계를 배워보신 소감이? 어? 네.
여지껏은 이렇게 군데군데 쉼표도 모르고 하다가 오늘 배우니까, 아, 내가, 내가 불러도 잘 부른 것 같고, 앞으로, <laughs> 어, 아니, 지금까지 부른 것 중에서 잘 불렀다는 것은 배우니까 훨씬 낫다는 뜻이고, 에, 에, 그냥 배운 것보다는, 오케이.
어. 네. 음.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막 어깨 너머로 배운 것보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우고 나니까 이 카메라 보고 얘기하셔야 돼요.
아, 음도, 음도 몰랐고, 근데 이거를, 이걸 보면서 하니까 어디서 쉬어야 된다는 것도 가르쳐주고, 또 어디가 높다는 것도 가르쳐주고 하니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높고 낮고 그다음에 길고 짧고 음표도 이제 보신다.
그러니까, 어, 이, 이것을 뭐 나는 음표는 모르지만은 대강 그려놓은 거 보니까, 아, 이렇게 부르는구나 한 거를 아, 여지껏 내 평생 처음으로 악보를 보고 부르는 노래입니다.
오. 네. 아, 네. 감이 오죠. 아, 요, 요, 요런. 네.
<laughs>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래도 오늘 본인의 노래 솜씨가 그래도 잘 부른 것 같다.
네, 그거죠.
어, 그렇지. 이제, 이제 배우고 배우면서 하니까 뭔가를 좀 느끼고 어, 그냥 모르고 그냥 듣고 듣고 배운 것하고 음표를 보면서 높고 낮음을 배우니까 어, 확실히 뭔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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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만 할 때는 네. 네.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김현진의 부전자전 노래교실을 통해 저희 아버지가 일취월장 하시는 모습을 늘 <laughs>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우리 시, 시청자 여러분, 에, 내가 어렸을 때는 아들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도 네. 네. 아, 네.
아, 자장가로 불러가지고 <laughs> 노래를 가르쳤는데 이제는 배우는 입장이고, 에, 배우는 입장이고 하니까 이게 뭐 아마도 멘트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직은 서툽니다.
<laughs> 네, 이제는 이제 아들한테 배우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그냥 그 있는 그대로만 받아주세요.
네.
받아주고 어, 이제 아들과 같이 함께 시간을 같이 하니까 즐겁고 이게 노래보단도 같이 있다는 게 즐겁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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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 그렇게 봐주 예쁘게 하면 예쁘게 봐주세요.
네. 자, 요걸 요걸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마이크 잠깐 넣으시고 큰 목소리로, 아버지 목소리 크시니까 자, 한 손 마이크 드시고 대시고, 자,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자, 좋아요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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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음.
그다음에 구독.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이걸 할 거예요. 자, 김현진 노래교실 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